대한민국 첨단 국산무기 파이팅! 방산톡톡. 최근 스마트 해군을 위한 솔루션을 선보이는 국제해양방위산업전 MADEX가 열렸습니다. 스마트 해군의 스마트 방패, 근접방어무기 체계를 비롯해 130mm 유도로켓, 비료, 차량형 대드론 방어 시스템, 대함 유도탄, 방어 유도탄 헬기, 다목적 무인 헬기, 현대함 유도무기 해성, 무인 수상정 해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솔루션을 선보였습니다. 대단하죠? LIG 넥스원의 실물 모형이 많은 관심을 모았는데요. 국내 유일의 골키퍼 정비 경험을 기반으로 최고, 최선의 솔루션을 제안한다고 합니다. 최고의 역량으로 성공적 개발에 기여하겠다는 LIG 넥스원. 기대해도 좋겠죠? 방산톡톡 또 만나요.